자, 그러면 고민주 대표님과 함께 만나볼 첫 번째 부동산입니다. 어떤 부동산일지 화면을 통해 만나보시죠. 서울시 용산구 원효로 이가에 위치한 상가입니다. 소개드리는 상가는 육 호선과 경의중앙선이 지나는 효창공원 앞역을 도보로 이용 가능한 위치에 있습니다. 또한 사 호선, 육 호선이 지나는 삼각지역과 케이티엑스 이용이 가능한 용산역이 인접해 있어 철도교통의 요충지 입지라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차량을 이용해 강변도로를 따라 서울 주요 업무지구로의 출퇴근도 편리해 사통팔달 교통망을 자랑합니다. 원효로 일대는 서울의 중심 입지 용산에 위치해 직주 근접의 요충지라 할 수 있는데요. 숙명여대, 서강대 등 대학생과 교직원의 배후 수요를 확보한 것은 물론이고요. 용산 업무지구의 인근으로 조성된 다양한 상권은 풍부한 직장인 수요뿐만 아니라 인근 유동인구까지 모두 흡수 가능한 핵심 입지라 할 수 있습니다. 용산구의 경우 서울 중심 입지임에도 숲세권을 자랑하는데요. 철길을 따라 도심을 가로지르는 경의선 숲길과 역사가 담긴 용산공원이 자리 잡고 있으며 한강과 남산 등 천혜의 자연환경을 모두 누릴 수 있습니다. 용산구에는 다양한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서울역 북부역세권 개발, 지티엑스 에이, 비노선 개발 사업과 용산 국제업무지구 개발 사업, 용산 전자상가 도시재생 사업 등이 용산구의 미래 가치를 더 상승시킬 것이라고 예상됩니다. 생활 편의성은 물론 미래 가치가 더욱 상승될 것으로 전망되는 용산구 원효로 이가에 위치한 상가입니다. 자, 서울 중심 입지입니다. 용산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 용산에 위치한 이 상가는 또 어떤 곳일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간단하게 개요 정보부터 알려주시죠.
예. 자, 앞서 설명했듯이 육 호선, 경의중앙선 이 두 개의 호선을 이용할 수 있는 더블 역세권 효창공원역 앞에 인접해 있고요. 자, 선분양 물건입니다. 분양 면적은 이십 점 팔이 제곱미터 되고 대지 지분이 육 점 칠 제곱미터입니다. 대지 지분이 이제 두 평이 돼 보이죠. 그렇죠? 층수는 지상 일 층에서 지상 칠 층까지 예, 일대 건축물들 중에 가장 높게 예, 지어집니다. 그리고 특징은 시스템 에어컨이 달려 있고 호실 내에 화장실이 별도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공용 화장실이 아니라는 거. 그리고 준공은 이십사 년 내년 시월 준공 예정입니다. 매매가는 대지지분 두 평짜리가 원효로 이가에서 삼억 이천만 원 예상하는데요. 이 금액은 일대에서 가장 저렴한 금액입니다.
자, 그러면 건물의 특징까지도 좀 봐주실까요?
예, 예상 조감도를 보면 그레이 톤의 일 층의 필로티 구조, 그리고 칠 층까지 이제 일조권을 통해서 뭐 사 층, 오 층의 테라스까지 설치되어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일대 건축물 중에 가장 높게 올라가고요. 주차 편의성이 용산은 좀 어렵습니다. 그런데 해당 건물은 일 층의 필로티 구조를 통해서 주차 편의성을 높였고요. 그리고 많은 채광을 내기 위해서 수많은 창을 내놓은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대로 지어질 예정입니다. 내부로 들어가면 시스템 에어컨 및 호실 내 화장실이 설치되어 있다고 했죠. 그렇죠. 이렇게 공용 화장실이 아니면서 주차 편의가 있고 이렇게 정방형의 깔끔한 화장실이 나오, 화장실과 내부 집무실, 사무실을 쓸 수 있는 이런 구조가 원효로 이가에서 극히 드뭅니다. 그래서 아마 유일한 상품이 부동산 상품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건물 특징까지도 봐드렸습니다. 아, 이 상가 건물 내년에 새롭게 들어서는 건물인데 어, 외관부터 내관까지 어떻게 꾸며지는지 잘 살펴봤습니다. 아, 특징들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주변이 어떤지 한번 자세히 보도록 하죠. 입지 여건 가장 중요하죠. 그리고 용산하면 사실 앞으로 개발의 이야기들이 정말 많은데 지금부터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입지 여건부터 호재까지 정리해 주시죠.
예. 자, 용산 원효로 이가 입지, 호재. 자, 부동산을 잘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라도 용산 하면은 아, 우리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는 지역이다. 모두 아실 겁니다. 그래서 입지, 호재를 자, 큼직한 것들, 그리고 나라에서 발표한 나라의 국가 계획들을 조금 알려드릴 텐데요. 자, 이제 지하철 노선상, 그 철도 노선상의 입지를 보면 효창공원 앞 역 앞에 바로 있죠. 해당 건물이. 그리고 왼쪽으로 마포 공덕지구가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삼각지역, 그래서 내려가서 신용산, 또 용산, 그리고 용산 정비창 개발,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가장, 우리 서울에서 가장 큰 공원인데요. 용산공원 조성 사업이라고 해서 팔십오만 제곱미터, 팔십오만 평의 이제 공원 재개발이 있는 이러한 입지, 이 한 가운데 있고요. 그리고 업무지구, 그 용산 국제 업무지구가 있는데요. 업무지구가 이제 조성을 하고 이십오 년도까지 기반시설을 완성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서울에서 삼 대 업무지구를 하면 강남, 광화문, 여의도 이 세 곳이거든요. 이 세 곳을 선으로 이어보면 삼각형 지대가 나오는데요. 그 가운데 용산이 존재하게 됩니다. 마포도 업무지구로서의 하나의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공덕역 일대가 수많은 업무 그리고 회사들이 들어와 있는 형국입니다. 그 용산이 이제 미래 먹거리를 책임질 핵심 업무지구가 될 텐데요. 그 이유는 우리나라에서 서울역에서 용산 일대까지 도시 공간 조성 계획을 발표를 합니다. 그래서 서울역에서부터 여의도까지 이렇게 연결된 국가 중심축을 발표를 하는데요. 용산 국제 업무 중심이 이제 한 가운데 파란 원에 있죠. 이 안에 무엇이 들어가 있냐면 용산 정비창 그리고 전자상가가 있습니다. 자, 예전에 이름으로 하면 정비창과 전자상가 있는데요. 이제 새로운 이름으로는요, 이제 국제 업무 도시 그리고 우리나라 메타 아이티 밸리가 이 자리가 될 것입니다. 이 자리에 이 자리에 이제 배후 수요로서 이제 집중하게 되는 원효로 이가가 이 국제 업무 중심지 라인에 있고요. 위에 서울역, 국가중앙역, 그리고 서울도심, 국제교류 중심지, 아래 여의도 국제금융중심지까지 이렇게 일렬로 이어져 있는 국가 중심축에 이제 원효로 이가가 한 가운데 있다라는 걸 명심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개발이 되냐? 자, 멀리 있는 호재는 따져보지도 않고 그냥 가까이 있는 호재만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용산 정비창 일대에 개발을 진행 중인데요. 국제기구, 대기업 본사 등 국제 업무 기능 및 비즈니스 지원이 가능한 용산 정비창 지구를 국제 업무 도시로 이제 탈바꿈을 하고자 이미 물밑 작업, 그리고 인근에 가면요, 이제 폐기물 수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펜스가 쳐 있고 굉장히 넓은 땅에 이렇게 한강변에 이렇게 국제 업무지구가 들어섭니다. 그리고 국제 업무지구라고 하면은, 자, 어느 지역에 테헤란로를 가면요, 이제 대로변에는 대기업들이 들어와 있고 그 이면에는 이 대기업과 같이 일을 하는 협력업체들이 들어와 있습니다. 자, 그 협력업체들의 자리가 이제 용산 전자상가 자리입니다. 그래서 국제 업무지구의 지원 및 보안 기능을 하게 되고요. 용산 전자상가에 이제 연결되는 보행 통로나 뭐 원효상가, 선인상가, 나진상가 일대 등등 이렇게 포진해 있는데요. 이 중에 나진상가는 하나 한동 이제 부시고 이제 재건축을 시작을 했죠. 그래서 청사진이 이제 국제 업무를 보 국제 업무지구를 보조할 수 있는 자, 메타밸리로서의 그렇게 이제 큼직하고 멋들어진 건물들 그리고 업무지구를 이제 할 수 있는 그런 용산 전자상가가 이제 개발될 수 있도록 이십삼 년 유월 달에 이제 오세훈 서울시장이 발표를 했죠. 그래서 이 전자상가를 흡수를 할 수 있는, 이 배후 수요를 흡수를 할 수 있는 곳이 바로 원효로 이가이다라는 겁니다. 전자상가 내부에 있는 상가 한 평짜리를 살래도요, 지금 한 삼억 원에서 오억 원 사이가 됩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처음에 부동산 소개할 때 지분 두 평에 삼억 이천이면 일대에서 가장 저렴하다라고 말씀드린 게 결코 과장되거나 거짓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또 이제 용산 일대의 다른 뭐 이제 천혜 자연적인 뭐 녹지 뭐 이런 기타 등등 이제 이벤트적인 개발들을 보면요. 자, 서울시 그레이트 한강 프로젝트라고 자, 많이 들어보셨죠? 이제 한강이 이제 볼거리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생길 텐데요. 이 용산 부분에는요, 이제 노들섬이 해당, 해당이 돼요. 그래서 노들섬이 삼백육십오 일 문화, 뭐 예술 활동이 끊이지 않는 그러한 예술섬으로 만들겠다라는 게 이 용산 이촌동에 있는 그 이촌 마리나 일대에 있는 노들섬 아트브릿지를 통해서 이제 그레이트 한강 계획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입지와 호재까지 살펴드렸습니다. 용산역 근처입니다. 효창공원 앞 역 근처고요. 용산의 입지라는 거 사실 뭐 긴 설명 필요 없잖아요. 서울 어디든 아주 쉽게 갈 수 있는 서울의 중심 입지. 그래서 이 강남권과 함께 가장 많이 거론되는 곳이 용산 지역이죠. 그리고 플러스 개발 이야기들은 진짜 많습니다. 그중에서도 아주 직접적인 호재만 가지고 와서 정리를 해드렸는데요. 아, 주변에 지금 일단 보시면은 정비창 일대 개발 이야기도 있죠. 용산하면 가장 먼저 떠오를 만한 이 전자상가 이 대규모 개발 이야기까지, 거기다가 그레이트 한강 프로젝트, 이런 앞으로 기대할 만한 것들이 쏟아진다라는 점 꼭 기억해 두시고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이 상가의 가격까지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가격 전략은 어떻게 볼까요?
예, 예상 매매가가 이제 삼억 이천만 원인데요. 실제 내부 평수는 다섯 평에서 여섯 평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일 인 사무실, 이 인 사무실, 특히 일대 설계 사무실이나 뭐 건축사 사무실, 일 인 뭐 벤처 사무실들이 많이 있는데요. 그런 사무실을 임차 수요가 충분하고요. 그리고 예상 임대가를 이제 보증금 이천만 원에 월세 팔십만 원 정도로 이제 보수적으로 잡았습니다. 그랬을 때, 자, 보증금을 제외한 이제 매매가에서 보증금을 제외하면 삼억이 남는데요. 자, 이 삼억에서 실투자금 일억 오천만 원으로 투자를 하고 나머지 절반을 일억 오천만 원을 대출을 하면은 취득할 수 있는 이제 그러한 상태인데요. 용산에 이런 호재거리 있는데 일억 오천만 원 투자로 내가 부동산을 구입한다라는 거, 이 자체가 큰 메리트입니다.